紫禁城对吧？
里面，里面这个地方叫角楼，
啊啊，哇，真的好大好大，진짜 크다。哎，我看中国这些结婚的人都年纪都特别小。
不像是拍结婚，嗯，可能就是写真吧，不太像是婚纱，哪有穿这么随意的？
是刘然个人的意见。 <laughs> 你完蛋了，我上次
哦，你看后领证跟拍，应该是领证，今天去领证了，这个叫在中国叫领证跟拍。
啊，领证还要拍照，就是为了纪念。
啊，对对对对对对对对。
哎，往这边走一走啊，这边有有路啊。哇，哎，跟那个大阪城有点像，就是大阪城也是前面那个四面都是有那个这个池来维护那个城堡。
大阪吗？哦，
景山公园，我我我都没位置了，那等一等有位置呗。
哎，那你得等一会儿了。啊，拿手哎，对对对，中轴线，北京中轴线。
지금 징산공원이라는 데서 그 자금성이라 해야 되나? 고궁박물관? 이쪽을 다 한 번에 볼 수 있어가지고 봤는데, 어, 제가 확실하게 조금 느껴지는 게, 이전에 이제 중국 고객들을 상대로 통역을 했었거든요. 그분들이 한국에 와서 느끼는 게, 경복궁에 와서 보는 게, 이게 한국의 왕이 살던 곳이 맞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맞다고 뭐가 문제냐 했더니 이제 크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좀 인정할 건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중국 자체가 원체 큰 나라고. 와. 와.
这个叫白塔，北海公园的白塔。我操，我今天忘带相机了，他妈的！
와, 刘然今天真的太棒了。 자꾸 말이 안 나오는데,
哎，我操，他妈气死我了！
와, 되게 일단 한국이랑은 기본적으로 이런 문화 유적지에 대한 규모가 좀 달라요. 아무래도 그거는 나라의 크기의 문제도 있고 뭐 국민들 조금 인구수나 이런 것도 뭐 비례를 하겠지만, 확실히 중국의 이런 곳들은 엄청나게 큽니다. 거대하다고 느껴지고 그것이 되게 장관이고 되게 멋있다고 느껴져서 조금 뭔가 살짝 <laughs> 진짜 살짝 가슴이 웅장해질 정도로 그런 느낌도 살짝 있어가지고, 예, 제가 봤을 때 중국 분들이 한국에 왔을 때 많이 이런 그 한국의 문화적인 곳을 봤을 때 정말 문화의 조예가 깊어가지고 그런 디테일한 부분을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면은 크게 흥미를 못 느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확실히. 확실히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게 중국의 이런 박물관이나 아니면은 고궁 같은 것들이 어, 엄청 장관입니다. 와, 와. 아, 배터리를 바꿔왔는데 배터리가 없네. 저녁이 됐습니다. 지금 시간은 현지 시간으로 여덟 시 이십 분이고 현재 <laughs> 이만, 이만 오천 보 걸었네요. 우린 저기 뒤에 있는 저거 뭐야, 꼬치집에 가려고 합니다.
꼬치를 먹고 내일 아침에 일찍 텐진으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아, 오늘 하루 사실 이번에 베이징에 오게 된 것도 그냥 잠깐의 뭔가의 계기가 있어가지고 오게 된 건데, 살짝 중국의 문화유적 같은 걸 답사해 보려고. 근데 막상 좀 비자부터 삐그덕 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제대로 대한 계획도 안 했고 그냥 일단 왔습니다. 일단 친구들 있어갖고 그냥 왔는데 뭐 기대를 안 하고 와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날씨도 너무 괜찮았고 전체적으로 스트레스도 없었고, 예전에 종칭이나 시안 갔을 땐 되게 스트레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베이징에 처음 왔는데 어, 되게 스트레스도 없고 뭔가 다 이래저래 좋아가지고 오늘 아주 만족스러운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마 친구가 이제 잘 해줘가지고 그렇겠죠? 그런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이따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但是现在中国好像这个慢慢的都取消掉了，我也不知道为什么。
중국에서 아, 지금 저녁으로 원래 꼬치를 먹으려고 하다가 정 뭐가 다 안 맞는 것 같아갖고 그냥 중국식 햄버거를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큐알코드를 하는데 아마 잘 안 되니까 앞에서 해야 될 것 같고요. 뭐가 지금 되게 엄청나게 편리와 스마트화는 해줬는데 이게 편하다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외국인한테는. 근데 확실히 뭐 국가가 외국인을 위해 존재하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관광 부서가 있으면은 좀 빡세지 않을까 싶네요, 일하기가. 哎，咱们在天津可以吃那个吧，兰州拉面。
天津有天津的拉面，嗯，真的，
有？哦，嗯，很中国，很喜欢。
是吧？嗯。